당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광주시을 국회의원 그리고 지역위원장 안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더 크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진심으로 여러분들 뵙고 싶었습니다. 당선된 지 거의 10개월 다 돼가는데요. 당원 모임을 제대로 한번 해보지도 못하고 참 12.3 이 계엄 사태를 겪고 내란 수괴가 이 탈옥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헌재의 결정은 아직도 안 나고 있고, 여러분들 뭐 제 페이스북이나 카톡으로 이 나인톡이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우리 당원 동지들께는 제 활동 근황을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조금은 죄송합니다. 벌써 이 같은 사진 같은 그런 날을 워낙 오랫동안 보내고 있어서 저희가 12.3 내란 이후에 이 탄핵한 지도 벌써 100일 됐습니다. 제가 오늘 당원 결의대회를 상당히 여러분들 기쁜 마음으로 만나서 되게 좀 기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또 앉아서 가만히 생각을 해봐도 기쁜 마음보다는 이 분통 터진다, 이 분하다는 마음이 더 깊이 듭니다. 항상 제가 처음에 약속드렸던 말씀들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당명을 걸고 우리 광주시 발전시키면서 광주시에서 더불어민주당이 항상 이길 수 있는, 뭐 지방선거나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에서 항상 이길 수 있게끔 이 뿌리를 아주 탄탄하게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뭘 하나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참 윤석열이라는 작자가 이런 일을 벌려놓고 나니까 정말 좀 분통 터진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오늘 원래는 당원 결의대회를 대통령 선거를 잘 이겨보자를 이제 주로 당원들과 결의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 말뜻은 뭐냐면 당연히 윤석열이 파면이 될 줄 알았습니다. 한 2주쯤 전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되고 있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아마도 우리 경기도당에서 제가 가장 늦은 축에 속하게 당원 결의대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음 주 반드시 파면될 것으로 확신하시죠? 네, 확신합니다. 거의 매일같이 여기 앞에 계시는 의원님들과 함께 여의도에서 광화문까지 걸어갑니다. 여러분들 저 오랜만에 보신 분들은 아, 조금 슬림해졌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도 열심히 구호외치고 열심히 정말 이 내란 수괴 반드시 파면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걷고 있는데 살은 잘 안 빠집니다.
그런데 앞으로 열심히 진짜 파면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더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뭐 당원결의대 말씀은 반가운 마음에 제가 이런저런 얘기 막 섞어드렸습니다. 제가 이 정도로 오늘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아까 우리 사회자께서 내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광주시을 당원 모두를 이렇게 뭉쳐서 한꺼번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 나오신 분들 중에 우리 지역위원회 간부들은 제가 직접 소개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지역위원회 간부들 소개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경례! 다시 한번 일동 인사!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참 정치할 수 있게 해주고 있고요. 제가 참 이 현장에서 가열차게 싸우기도 하고 집에 좀 안 들어가도 좀 봐주기도 하고 제가 참 사랑하고 항상 저를 또 사랑해주는 제가 가장 믿고 의지하는 제 아내 이웅률 소개하겠습니다. 네, 우리 더불어민주당 백년당원이기도 합니다. 네. 네, 제가 이상으로 제 인사말과 우리 친구들 소개 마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광주을 화이팅! 자, 광주을 화이팅! 자, 광주을
화이팅!
경기 광주시을 화이팅! 안태준 화이팅!
안태준은 힘내시고 화이팅! 경기 광주을 화이팅!
자, 안태준 화이팅!
안태준 화이팅!
광주을 당원 결의대회를 축하드립니다. 광주을 여성위원회 화이팅! 안태준 화이팅!
하여튼 이렇게 당원 결의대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빠른 시일 안에 내란 수괴자 윤석열이 파면될 수 있도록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탄핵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안태준 의원님과 함께하는 우리 광주시 을 당원이 더욱더 활성화되고 발전되기를 기원합니다. 광주시 을 화이팅!
내가 전과가 23범이요. <laughs> 내가 마지막이야. 대공선생 이후로 내가 마지막.
우리 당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한 곳을 바라보고 묵묵히 전진할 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더욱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좋아, 광주을 좋아, 안태준 좋아, 좋아, 좋아.
요즘 우리 모든 당원들 또 모든 국민들, 특히 우리 광주 시민들, 그리고 우리 지역에 있는 우리 지역 시민들이 일상을 다 빼앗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당원 결의를 통해서 보통의 하루와 보통의 일상, 그 평범한 일상을 되찾기를 바랍니다. 광주을 지역위원회 화이팅! 안태준 화이팅!
어떤 마음으로? 제가 외국 사람인데 근데 같이 사회를 구성하는 사람으로서 저도 그 한국이 더 밝은 미래가 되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런 마음으로 참석합니다.
헌재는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재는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재는 윤석열을 파면하라!